귀묘의 더위 극복 챌린지 이 단계가 공개되었습니다. 이십 주년 이벤트였던 무명인형을 우려먹었는데요. 드랍 아이템도 비슷합니다. 천왕봉 제조서를 드랍하네요. 설마 이번에도 아마테라스 가락지를? 하필 황제의 반지네. 뭐 필요하신 분도 있겠죠. 설마 이번에도 버그가 있는 건 아니겠죠? 때는 일 년 전 이십 주년 이벤트. 이걸로 아마테라스 가락지를 파밍했던 사람들은 정지를 당했었죠. 그래서 이번에도 테스트 해보았습니다.
슬슬 움직여볼까?
다행히 상어가 돌아다니진 않네요. 자신이 사천왕 유저라면 이 단계와 삼 단계를 사냥하시면 될 것 같네요.
일 번 부대.
실수는 용납.
호선 유저도 가능은 하겠으나 쉽게 잡힐 것 같진 않네요. 남은 게이지로 다른 상어도 사냥할 수 있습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.
작년엔 아마테라스 가락지 못 먹었었는데 이번엔 황제의 반지라도 먹을 수 있으려나.